자, 오늘은 아반떼 엠디 차량이 입고되는데요. 시동이 며칠 전에 한번 꺼지고 시동을 걸면 시동이 평상시에 일 점 오 초 만에 걸렸다면 어, 시동이 한 삼 초 정도 만에 걸리는 그런 증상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알피엠이 올라갔다가 딱 떨어지는 걸 보셨는가요? 자, 그래서 자, 일단 진단기를 물려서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엠디 차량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coughs> 과연 뭐가 뜰지 기대되네요. 자, 크랭크 샤프트 위치 센서 회로 이상 이렇게 띄우는데요. 어, 이런 상황에도 체크등을 계기판에 안 띄우는 경우가 있고, 또 컴퓨터로 테스트 했는데 이 경고등 메시지를 안 띄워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지금 알피엠이 영입니다. 영. 시동은 걸려 있습니다. 시동 걸려 있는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엔진이 돌아가고 있죠. 이런 상황인데도 알피엠은 여전히 영입니다. 영. 시동이 분명히 걸려 있습니다. 자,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워도 역시나 띄웁니다. 자, 센서 출력에 들어가면 알피엠 신호가 어떻게 올라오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알피엠이 거의 천 가까이 머물고 있는데 열이, 어, 냉각수 온도가 한 삼분의 일 정도 이상 올랐는데도 지금 알피엠은 계기판은 영을 가지고 있고 컴퓨터상에는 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상태면 알피엠이 한 팔백, 뭐 오십 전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자, 시동을 끄고 이제 진단을 했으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컴퓨터에 뜨던 그놈이 요런 센서입니다. 쉽게 어, 요놈이 치매가 걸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매 증상이 좀 심하냐 덜하냐 뭐 그 정도 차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를 올려서 교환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 위치가 이 차량은 어, 이 부분에 있습니다. 어, 교환은 크게 어렵지 않은데 어, 진단이 중요하겠죠. 새 부품에 보면 이런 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잘 뺄 수도 있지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제법 튼튼하네요. 여기 교환하실 때 여기 오링이 꼭 들어있는지 잘 확인해야 됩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새 부품을 꼽을 때 이렇게 윤활제를 살짝만 발라주시면 장착하기가 쉽습니다. 여기 볼트 자리가 하나 있는데 여기 볼트를 꼽아서 그냥 막 쪼으면 이게 삐뚤게 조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윤활제를 조금 발라서 잘 달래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커넥터를 딱 꼽아주고요. 그 다음에 요놈을 잘 달려서 이렇게 밀어 넣어줍니다. 약간 딸깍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볼트를 걸어주고요.
이 센서는 어, 대략적으로 한 십만 킬로미터에 한 번은 잘 나가는 차 정도로 미리 갈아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뭐 큰 돈 안 하기 때문에 미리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내 차가 한 십만 킬로미터 정도 탔다 싶으면 이 센서는 교환하는 게 정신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이거는 살짝만 쪼으면 됩니다. 세게 쪼으면 부러지겠죠. 자, 이제 교환 작업을 마쳤으니 시동을 걸어서 알피엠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이 아까와는 확연한 차이를 보이네요. 알피엠도 정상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시동을 껐다가 다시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이 아까는 삼 초였다면 지금은 일 초 만에 걸리네요. 자, 다시 컴퓨터로 돌아와서 경고등이 소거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고등을 따로 지우지 않았는데도 정상이라고 뜨네요. 자, 센서 출력값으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엔진 회전수 아까 제가 딱 대략 말씀드린 게 딱 맞죠? 팔백오십 전후 계기판 정상. 이로써 어, 시동 꺼짐 증상과 시동 지연, 어, 알피엠 불안정 증상이 모두 해소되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피엠은 팔백에서 팔백오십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시동을 계속 걸어 놓고 있는데 알피엠이 육백삼십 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육백이십, 뭐 삼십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이때 냉각수 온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냉각수 온도가 팔십 한 오 도 정도 됩니다. 알피엠이 굉장히 저알피엠으로 돌아가네요.